우리 월병 만들어 볼 거예요. 얕은 불로 페이스트리에 넣고
홍콩인의 홍콩 노는 법. 완전홍콩.
완전홍콩. 안녕하세요, 키키쌤입니다. 오늘 여기 와서 꽃길 걸은 게 아니라 꽃병 보러 온 거예요. 사실 꽃병 보는 게 다 아니고 한가위는 가까우니까 그래서 우리 월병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는 홍콩의 셀프 베이킹 공간이에요. 여러 가지 점이 있지만 여기는 코스웨이베이 점이고 되게 예쁘게 나오고 넓고 다양한 재료, 용구 그리고 오픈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와서 그 레시피 보고 만들어 보면 된 거예요. 그래서 같이 월병, 슈크림 월병 만들어 볼까요? 도착하기 후에 먼저 이렇게 앞치마 그리고 이 아이패드 준 거예요. 여기는 요리법을 있는 거예요. 영상 그리고 요리법까지 또 여기 있고, 그리고 앞치마는 먼저 입고 시작해 볼게요. 네, 제가 사실은 이 슈크림 월병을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비디오 보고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응? 영상 이미 다 봤으니 도구 찾으러 가볼까요? 지금 도구 area는 이미 도착했어요. 그 아이패드 따라 그 용구 찾으면 돼요. 먼저는 저울, 그 다음에 재료 찾으면 돼요. 오케이, 그 다음에 돌아가서 시작하면 돼요. 시작하기 전에 위생 중요하니까 그래서 장갑 끼고 해야 돼요. 오케이, 먼저 설탕 그리고 버터 같이 섞고 지금 그 퍼프 페이스트리 만들고 있어요. 오케이, 지금 버터 그리고 설탕 오케이 넣고 그 다음에 혼합하면 돼요. 다 혼합하기 후에 노른자, 흰자 그리고 evaporated milk 넣어서 섞으면 돼요.
노른자, 그 다음에 evaporated milk 다 섞으면 이렇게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넘어진 가루 다 넣고 이거는 밀가루. 오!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이거 해서 <laughs> 넣어야 돼요. 사고. 방금 여러분 모르는 척 해주세요. 가루 다 넣었으니 지금 스파츌라로 혼합하면 돼요. 반죽 될 때까지 혼합하면 돼요. 밀가루랑 버터 다 혼합될 때까지는 이렇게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손으로 반죽으로 치대세요. 이렇게 살살 치대면 돼요. 이렇게 보호하고 냉장고에 놓으면 돼요. 지금 냉장고에 잠깐 놓으면 돼요. 꼭! 그 다음에 그 슈크림 소를 만들어 갈 거예요. 설탕. 재료 다 꺼냈으니 들어가서 만들어 볼까요? 오, 그 슈크림 소 만드는 게 좀 참 쉬우네요. 여기 있는 재료 모두 다 넣고 섞고 그 다음에 불에 올라가면 돼요. 그럼 먼저 섞어 보겠습니다. 노른자, 설탕, 밀크 파우더, 밀가루, 코코넛 밀크 넣어 섞으면 돼요. 그 버터가 있다가 다 조리 뒤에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먼저 방금 있는 그 재료들이 넣어 섞고 오케이, 다 섞고 다음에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럼 지금 타이머, 냄비, 버터, 그리고 같이 요리하러 가겠습니다. 여기 전자도 준비해주니 그래서 방금 그 만드는 소가 여기에 조리할 거예요. 방금 만들 때 그 밀가루 덩어리가 아직 안 녹아서 그래서 여기 이 밀가루 채로 체질할 거예요. 오케이, 그 다음에 불에 올리고 3분 동안 조리해야 돼요. 약한 불로 조리하면 되고 조리할 때 계속 볶아야 돼요. 왜냐하면 아니면 계속 볶아야 돼요. 아니면 탈 거예요. 그리고 계속 빠른 속도에 이끌고 있어요. 이렇게 물기 많이 뺄 때까지 조리하면 돼요. 진짜 약불로 만들어야 돼요. 아니면 잘 탈 거예요. 이렇게 물기 많이 다 뺄 때까지 완성된 거예요. 방금 이미 조리된 소가 2분 동안 식히고 지금은 버터 넣어서 같이 섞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향기 더 좋고 더 부드러운 식감이 나온 거예요. 근데 사실 이런 거는 설탕도 많고 <laughs> 버터도 많고 건강하지 않지만 그래도 거절할 수 없어요. 거부할 수 없어요. 다 섞은 다음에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부드럽고 블링블링하게 나오는 소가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냉장고에 넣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런 베이킹 파우더를 준비하고 그 소가 여기에 넣고 이렇게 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덮어서 냉장고에 넣으면 돼요.
이미 5분 동안 냉동했던 우리 그 슈크림 소가 꺼내고 지금 6분에 나눠야 돼요. 그래서 지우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하나씩 20g, 하나씩 20g으로 나눠야 돼요. 오케이. 이렇게 완성된 거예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그 페이스트, 아니 그 퍼프 페이스트리 준비해야 돼요. 꺼내볼게요.
One frozen wasteland later.
오케이. 방금 냉장고에서 넣은 퍼프 페이스트리를 지금도 6분에 나눠야 돼요. 그리고 방금 제가 만들었던 소가 너무 부드러워서 이따가 소를 살 때 좀 힘드니까 그래서 지금 또 다시 한번 냉장고에 넣었어요. 지금은 그 퍼프 페이스트리가 6번에 넣고 하나씩 25g으로 나누고요. 지금 그 소를 소환할게요. 와, 들어왔어요. <laughs> 오케이. 이 셀프 베이킹 공간도 특이한 소를 준비해 준 거예요. 이거 굽기 후에 부드럽게 늘어날 거예요. 흐를 거예요. 그 속에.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그 방금 만드는 슈크림 소에 이 특제 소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 퍼프 페이스트리 준비하고 그 소가 그 페이스트리에 놓고 그 소를 볼 수 없을 때까지 사면 돼요. 이러면 된 거예요. 계속 만들어 볼게요.
오케이, 다 만들기 후에 눈케이크의 모양, 월병의 모양으로 만들어야 돼요. 여기 다양한 모드가 있거든요. 하나는 되게 예쁜 꽃의 모양이 나오고 하나는 중국식 패턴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까요? 지금은 좀 밀가루, 익힌 밀가루가 그 모드에 넣고 그 다음에 우리의 월병도 밀가루 좀 넣고 오케이. 마지막으로 짜란! 오케이, 그 다음에 냉장고에 넣으면 돼요. 지금은 오픈 preheat 하고 있고요. 여기 따라서 220도. 오케이. 위아래 불. 오케이. 지금은 그 월병을 올리고 물 살짝 뿌리고 그 다음에 2분 동안 기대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오픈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.
冇份。
係咁咩？
係啊，
你又知？
我睇到個 mon，你睇唔到。
咁我再撳多。
Moments later.
방금 5분 동안 이미 구웠어요. 그래서 지금 꺼내고 오, 색깔이 되게 예쁘네요. 먼저 계란. 방금 이미 10분 동안 기다리고 또 다시 계란 넣으면 돼요. 이렇게 넣고 구우면 예쁜 색깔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오픈해 놓겠습니다.
好。
唔知啱啱鋪不過。
哦，你先卜卜卜卜卜啊！俾我。
More moments later.
이렇게 꺼내고, 부서졌어요. <laughs> 어떡해요? 설탕물 바르면 이따가 다시 굽때 더 예쁜 갈색이 나오거든요.
그래서 옆에도 한번 바라볼게요. 와, 이렇게 바르기 후에 완전 예쁘게 나왔어요. 이렇게 꼼꼼하게 바르고 이따가도 다시 오픈에 들어가서 원하는 색깔까지 구우면 돼요. 위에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200도 상불.
Soon after.
와, 완성됐어요. 이거는 제가 만드는 슈크림 월병이에요. 근데 살짝 터졌어요. <laughs> 어떡해요. 예! 나의 월병은 드디어 완성됐어요. 사실 성공하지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맛있어요. 방금 맛봤어요. 여러분도 월병 만들고 싶으면 아니면 사실 케이크, 쿠키 아니면 디저트 만들고 싶으시면 또 여기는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완전 홍콩의 키키쌤이었습니다. 우리의 영상 좋아하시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하치긴.